안녕하세요. 제가 이렇게 카메라 앞에 정면에서 얘기하는 거는 진짜 몇 년 만이죠? <laughs> 흑역사만 만드는 것 같아서 그동안은 절대 카메라 앞에 서질 않았는데 이번에 제가 스톱모션 만드는 방법을 조금 더 쉽게 설명드리고자 카메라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너무 어색합니다. <laughs> 자, 먼저 이전 영상을 보신 분들은 조금 아실 수도 있는데 그 영상에서 다 보여주지 못한 것 같아서 그 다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스톱모션 영상을 몇 년 동안 계속 찍어왔잖아요. 불편할 수 있겠다는 점을 보완하고자 이렇게 책으로 만들었거든요. 넓은 도화지 안에서 움직이면 움직임의 활동 범위도 아무래도 요만한 공간에서 움직이는 것보다 이렇게 넓은 공간에서 움직이는 게 조금 더 가지고 플레이할 때 자율성이 좀 더 올라가잖아요. <laughs> 가지고 놀 때 조금 더 편하잖아요. 이렇게 공간이 배경이 넓어짐에 따라서 도안들도 같이 커지니까 분실 위험이나 너무 작으면 손을 이렇게 가지고 놀기 너무 불편하잖아요. 그럴 수 있는 점들을 좀 보완하고자 좀 큰 책자로 만들었어요. 이렇게 책이 두 권이 들어있어요. 하나는 이렇게 컬러가 들어간 책이에요. 이건 다 배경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배경지를 책자로 만들었어요. 이렇게 컬러가 안 들어간 직접 색칠을 할 수 있는 컬러링 북, 컬러링 배경북이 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총 어, 여기 그림에 나와 있듯이 패스트푸드점, 아이스크림 가게, 핫도그 가게, 피자 가게 이렇게 네 가지를 찍을 수 있는 배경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도안도 이렇게 채색이 되어 있는 도안과 컬러링을 직접 하실 수 있는 도안 총 사십일 장, 사십일 장, 팔십이 장이 들어갑니다. 간략하게 제가 이번에 새로 만든 책자에 대한 소개는 여기까지만 할게요. 다음으로 이제 스톱모션을 찍기 위해 필요한 준비물, 진짜 최소한의 준비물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핸드폰으로 저는 촬영을 하거든요. 핸드폰 거치대랑 핸드폰이 먼저 필요하고요. 채색 도구가 일단 필요하겠죠? 컴퓨터용 사인펜, 외곽 아웃라인을 그릴 때 필요합니다. 직접 그림을 그려서 사용하실 때 필요한 거고요. 책자에는 전부 다 선이 그려져 있기 때문에 이게 꼭 필요하지는 않아요. 도안을 자르고 구멍을 낼 때 필요한 가위랑 칼, 도안을 배경에 붙였다 뗐다 할 수 있는 재접착 풀이 필요합니다. 포스트잇처럼 붙였다 뗐다 할 수 있는 종이가 찢어지지 않는, 않게끔 붙여주는 접착력이 조금 약한 풀이에요. 그리고 블루투스 리모컨이 필요합니다.
이거 제가 몇 년간 <laughs> 사용해서 꼬질꼬질한데 한 번도 고장 안 나고 지금까지 잘 사용하고 있어요. 이것도 제가 영상에 제품 링크 걸어드릴게요. 제가 이번에 만든 체험키트 안에는 재접착 풀이 포함되어 있어요. 어, 제 체험키트를 구매하실 의향이 있으신 분들은 어, 재접착 풀은 준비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러면 준비물 소개는 여기서 끝이고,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체험키트를 활용해서 패스트푸드 전부터 제가 촬영하는 모든 과정들을 그대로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이 어색한 영상 봐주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